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 32절 말씀 암송 9절. 1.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불행하게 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3장 4절. 죄를 지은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야고보서 4장 17절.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3. 가장 큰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6장 9절. 죄에 대하여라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4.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이사야 59장 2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5. 죄의 대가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6. 사람이 죽은 뒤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7. 죽은 자들이 심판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14절입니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15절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8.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마가복음 9장 48절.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9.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16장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10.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하나님이어야 합니까? 나훔 1장 6절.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11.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인간이고 의로운 분이셔야 합니까? 히브리서 2장 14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심이요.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다음 마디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처음부터 갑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다음 마디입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처음부터 갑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아멘.